안녕하십니까, 산악호랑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백호랑입니다.
오늘은 헬멧과 고글을 쓸 때 고글을 턱끈 바깥으로 쓰는지 턱끈 안으로 쓰는지, 어떤 분들은 바깥에 쓰는 게 맞고 어떤 분들은 안에다 쓰는 게 맞다라고 하십니다. 사독분들이 되게 헷갈려 하시고 또 그래서 고글을 턱끈 바깥으로 꼈냐, 고글을 턱끈 안으로 꼈냐 뭐 말들이 많으신데 턱끈 바깥으로 끼는지 아니면 턱끈 안으로 고글을 끼는지 제가 종결을 짓겠습니다. 제가 MTB를 주로 타기는 하는데 뭐 완벽하게 MTB만 타는 건 아니고 로드도 있고 풀 쇼크도 있고 hardtail도 있고 올마도 탑니다. 자, 뭐 MTB도 타고 로드 타는 이런 헬멧이 있고요. 올마용 헬멧이 있고 에어로한 로드용 헬멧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헬멧을 써. 자, 성훈이가 고글을 썼는데, 자, 턱끈 바깥으로 꼈습니다. 자, 당연히 로드용 당연히 맞습니다. 구조상 그렇고 최대한 에어로 하고 그 다음에 또 안전도 유의하고. 자, 그러면 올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올마용 헬멧을 썼는데, 자, 올마용 헬멧은 어떤 고글을 써도 안으로 껴야 됩니다. 자, 이유는 올마는 아무래도 머리 보호하는 이 장치가 더 훨씬 더 광범위하기 때문에 이 바깥에서부터 나와 있습니다. 바깥에서부터. 그래서 얘를 만약에 바깥으로 쓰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, 이렇게 됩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쓰면은 자, 안전상에도 문제가 있고 고글이 제대로 껴지지도 않고, 자, 올마는 안으로 쓰는 게 정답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뭐 제가 MTB 탈 때도 많이 쓰는데 레이싱 할 때 좀 많이 쓰는 편이고, 이 헬멧은 이렇게 턱끈이 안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냥 편하게 쓰면 턱끈 바깥으로 고글을 쓰게 됩니다. 근데 저는 이렇게 잘 안 써요. 이것도 이렇게 안으로 씁니다. 자, 이유는 뭐냐? 이 고글을 벗는 것보다 헬멧을 벗을 경우가 훨씬 많아요. 그러면 헬멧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벗을 수 있고, 이걸 이렇게 쓰면 깜빡하고 이렇게 해서 헬멧을 벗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가 <laughs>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얼마든 에어로 헬멧이든 둘 다 저는 안으로 씁니다. 뭐 안전상의 문제 전혀 없습니다. 쓰기 편한 대로 쓰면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.